안녕하세요. 스마트통신TV의 문PD입니다. 한국시간 기준 2월 2일 날짜로 갤럭시 S23 언팩 행사가 진행되는데요. 사전 예약 일정과 사은품 정보가 담긴 삼성의 팜플렛이 유출되었습니다. 약 한 달 전에 저희 채널에서 예상했던 사전 예약 일정과 사은품들이 일치하였는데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팜플렛 하단에 사전 예약 일정은 23년 2월 7일부터 13일까지고요. 예약자 개통기간은 2월 14일부터 17일까지이며 사은품 신청기간은 2월 7일부터 28일, 쿠폰 사용기간은 2월 14일부터 3월 31일까지입니다. 사전예약 사은품 혜택 1번은 더블 스토리지 혜택으로 전 모델 256기가 예약 시 512기가로 저장 공간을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512기가는 사전 예약을 진행하지 않습니다. 혜택 2번은 SmartThings Station 또는 갤럭시 버즈2 프로와 케이스 랜덤 1종을 99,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쿠폰 둘 중 하나를 택 1 하셔야 하고요. SmartThings Station 관련 내용은 위에 저희 채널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일반 구매 혜택은 옵션 1과 옵션 2 중에 택 1 하셔야 하는데요. 옵션 1번은 10만원 쿠폰이고요. 정품 케이스, 버즈, 충전기 등을 구입 또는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옵션 2번은 삼성케어 파손보장형 1년권 플러스 정품 케이스 1종입니다. 사전구매와 일반구매 공통 혜택은 갤럭시 워치5 30% 할인 쿠폰과 풀커버 팩을 무상 증정하고요. 그 밖에 유튜브 프리미엄, 마이크로소프트 365, 윌라 컨텐츠 혜택들도 제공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추후에 사은품 신청 방법부터 다양한 S23 통신사 정보들을 가지고 빠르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뿅!